안녕하십니까. 삼월 이십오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가 아, 좀 상당히 지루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어, 또 어제 미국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조금 기대감을, 그 기대감을 가지고 좀 출발을 좀 했지만, 어, 제가 아침 시장 때 말씀드렸던 그 유일한 그 우려할 점, 삼성전자였잖아요. 그래서 그 삼성전자의 여파 때문에 그 지수 자체가 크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어, 근데 반대로 미국 증시가 좋았는데 오늘 아시아 증시가 전반적으로 좋지 못해가지고 이 아시아 증시 분위기에 비해서 우리나, 오늘 우리나라 증시 분위기는 어, 그나마 좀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삼성전자에 나타났던 그 수급을 좀 빼고 본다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어, 그 삼성전자 수급을 빼면은 기관은 플러스가 되고요. 외국인은 여기서 절반 이하로 확 줄어듭니다. 어, 그래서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팔았지만은 사실 삼성전자 제외하면 이렇게 많이 판 건 아니다. 음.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, 삼성전자 그럼 저렇게 많이 팔았으니까 안 좋은 건가요? 아, 그렇게 보면은 그렇지도 않습니다. 블록들 때문에 그 차익 노리려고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수급적인 거지 뭔가 종목에 어, 업황에 또는 반도체 업종에 막 크게 막 악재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뭐 그거 말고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용해가지고 사실 뭐 특이사항 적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. 뭐 잠깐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오기도 했었, 했지만 뭐 숏커버링이랑 추후에 나올 오버행 물량 처리하기 위한 좀 반등 정도로 보이고, 뭐 그래서 이천지가 좋았긴 하지만 뭐 시장이 뭐 크게 막 뒤바뀔 만큼 좋진 않아가지고요. 뭐 전반적으로는 좀 코스닥 위주의 장세, 특히 수급도 보면은 코스닥에서 외국인이랑 기관이 매수잖아요. 오후장에 매수로 바뀌었어요. 한 한 시쯤부터 좀 열두 시, 한 시부터 매수세가 좀 확 들어와가지고 코스닥은 좋았고, 어, 이런 장세는 뭐 다음 주도 이어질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보면은 한 삼, 사일, 한 삼 일 좋고 하루 이틀 좀 부진하고 그러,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런 장세가 다음 주에도 이어져서 뭐 일단 뭐 포지션 변경 같은 거 굳이 크게, 어, 걱정할 필-, 물론 여기서 전제사항은 포지션 변경을 최근에 한 번씩 다 마친 분들에 한해서입니다. 어, 그래서 그런 것들은 크게 조정할 건 없을 것 같고요. 뭐 주말간에 특이사항이 있다라고 하면은 바이든 대통령의 유럽 순방 일정인데, 어, 오늘까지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가지고 어제 뭐 나토 정상회담 관련된 굵직한 이야기들은 다 나왔지만은, 어, 아직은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그 몇몇 유럽 국가들이 개별적으로 대러시아 경제 제재안을 내보낼 수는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주말간 좀 확인 좀 필요하고, 일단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에도 반등 장세 나타날 것 같고, 뭐 이번 주와 마찬가지로 큼직한 모멘텀이 필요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 성장주 위주의 전략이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간단하게 마치고요. 어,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, 그래도 이번 주는 분위기 조금 나았죠? 이 저번 주보다 좀 나아지고 있습니다. 다음 주는 조금 더 나아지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